생각해. 날씨는 좋은데 내 방 안 공기는 습해. 전화를 걸어 내게 목소린 두껍게 뭐 아님 도야 기분대로 Let's get fucking yeah.
나 왜 자꾸 멍하니 서 있기만 하니? 몇 초 동안 정적이 날 설레게 해.
날 멈추지 않아. It's like a shooting star. 시간들 끝에 빛날 걸 알아 언제.
Take it slow my lady. 급할 거 없어. 이 밤이 지난 내일 밤이어도 we keep us up at the end. 끝을 걱정하며 시작하기엔 적성이 안 맞아. And there ain't no answer. Light it up. 어두운 이 방 안 난 선명히 네 기억 속에 다 담아. Light it up. 이제 눈 감아. 잊으려 애써도 still I'm in your mind.
We about to make this so hot rain.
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마지막으로 또 오늘 무대를 위해서 준비한 자, 네, 홍보를 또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음악적인 꼭 사랑하는 어울리는 앨범입니다. 이번 앨범에서 저희가 없네요. 네,
어, 일단 이번 앨범은 지난 일, 이 집과는 다른 컨셉이라 저희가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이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올해 벌써 저희가 이제 세 번째 컴백으로 왔는데요. 늘 컴백은 항상 좀 새롭고 짜릿한 것 같아요. 또 저희가 일, 이 집 때 보여드리지 못했던 새로운 모습 준비 열심히 해서 돌아왔으니까 앞으로도 원팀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Break 따윈 없어. Make this floor on fire.
쓰리, 투, 원. 아! <laughs> 이게 원래 저희 자켓이 있으면 이렇게.
네, 다음 질문 할게요. 너무 좋은데 약간 짧은 앨범이다 보니까 뭔가 좀 더 긴 곡이 하고 싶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저희가 다음에는 더 긴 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어. 네. 네.